삼십팔 점 오 해서 구십삼 점?
음,
계속 이 점수대가 나오는 거죠, 지금.
거의 구십일 점 이 점 요런.
네.
<laughs>
구십오 점을 넘지는 못하고 있고, 그렇죠? 그러면 선생님 점수가 이제 대충 이 점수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선생님 공부 잘 되시죠? 추석 때 공부하니까 되게 좋죠.
네, 맞아요.
<laughs> 오늘 공부 한 몇 시간이나 했어요?
오늘은 한 일곱 시쯤에 갔다가
예.
열 시에 이제 집에 들어온 거예요.
일곱 시란 아침 일곱 시.
네네네.
야, 그래서 밤 열 시에 저 만나기 전에 들어오신 거예요?
네.
아, 그렇게 해야 돼요. 지금 오늘 선생님 제가 개인 지도 몇 명 하냐 하면 열네 분 해요, 열네 분. 오늘 열네 분 하고 내일은 열 분.
와.
그리고 수요일은 열다섯 분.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개인 지도하고 막 공부 엄청 하시는데 그중에는 성적 진짜 많이 올라가신 분 많아요. 선생님도 잘하시는 편이고 제가 아까도 어떤 쌤한테는 어 선생님은 백 점이 목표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많이 있어요.
음,
근데 이제 학원에서 오신 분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문제가 좀 있긴 한데 왜냐하면 이제 공부가 좀 덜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왜냐하면 문제를 너무 안 푸는 거예요.
음,
그런 경우도 지금부터 하면은 가능성이 있죠. 두 달 동안 좀 바짝 하면 되니까.
음.
근데 이제 바짝 안 하면 좀 힘든, <laughs> 힘든 그런 상황인데. 참, 예.
<laughs>
어쨌든 선생님, 오늘 그럼 공부한, 공부 시간이 총 몇 시간인 거야 도대체? 열두 시간 넘겠는데요? 오늘 밥, 저랑 끝나고 또 하실 거 아니에요, 공부.
그쵸. 이제 한, 한 시간 정도만 더 하다가 자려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좋아요. 그러면 최소한 열두 시간 하셔야 되고.